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김종환 원장입니다. 자려고 누우면 다리에 불쾌한 느낌이 들어 다리를 가만히 두기 힘드시다면 바로 하지불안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. 이름만 보면 증상이 다리에만 나타날 것 같지만 팔이나 몸통에도 나타나기도 합니다. 하지불안증후군을 앓고 계신 분들은 불편감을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다 또는 가만히 있지 못하겠다 라고 표현하시는데, 움직이거나 주무르면 증상이 일시적으로 호전되긴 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다시 악화되기 때문에 여간 고통스러운 게 아닙니다. 이러한 하지불안증후군에 흔히 도파민 효능제가 처방되지만 내성이나 의존성 때문에 주의를 요합니다. 최근에는 알파투 델타 리간드에 작용하는 가바펜틴 및 프레가발린 등도 사용되지만 어지럼증, 피로감, 체중 증가 등의 부작용으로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한방치료로도 하지불안증후군이 많이 좋아지는데 논문 두 편을 소개해 볼게요. 하지불안증후군에 대한 침치료의 효과를 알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메타분석 연구입니다. 여러 연구들을 취합해서 분석했더니 침치료를 한 그룹에서 완치율 사십칠 점 팔 퍼센트, 침치료를 하지 않은 그룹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로 침치료한 사람들이 완치율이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. 하지불안증후군 척도도 침치료 후 구 점 사오 점 낮아져서 증상이 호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한약치료에 대한 효과는 이천십구 년 발표된 또 다른 메타분석 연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약치료에 쓰이는 많은 약재 중에서 작약은 근육을 풀어주는 효능이 뛰어난 약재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연구에서 이러한 작약이 포함된 한약이 하지불안증후군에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총 열두 개의 다른 논문들을 모아 분석했습니다. 작약이 포함된 한약을 복용했을 때 하지불안증후군 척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을 측정하는 척도 또한 유의하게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이 연구 결과를 보면 하지불안증후군의 치료에 한약치료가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저희 한음에서는 하지불안증후군 치료에 대한 최신 지견을 환자분 개인의 체질과 접목하여 최선의 치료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침, 뜸, 한약, 도움이 되는 상담치료와 추나요법 등을 활용해 하지불안증후군의 고통에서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불안증후군에 관한 다른 영상들도 있으니 많이 봐주세요.